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자, 오늘은 며칠입니까 여러분? What date is it? It's October 25th, which is Tuesday, everyone. 자, 오늘은 화요일이고 10월 25일입니다. So how was your day? As always. 오늘 하루는 여러분 다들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In my case, I don't know. Oh, here's one thing I want to share with you. Actually, the morning lows and the afternoon highs. I mean, the gap between the two is pretty big these days. So I had to put on some jumper early in the morning when I go out, when I went out for when I went out to school, for the school, and I don't know, it's very cold. So I think it's the time that we can easily catch a cold. That's why my throat is a little bit itchy now. 지금 날씨가 일교차라 그죠? 일교차가 너무 커가지고 아침에 이제 또 오랜만에도 아니죠. 이제 올해 들어서 거의 이제 처음으로 이제 그 잠바, 점퍼, 오리털 잠바 빼입은 거, 점퍼 빼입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목도 막 지금 막 많이 간질간질하고 하는데 이게 전부 다 날씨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감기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제보다는 좀 많이 나아졌거든요. 어제 좀 몸살로 고생을 하다가, 좀 돌아왔는데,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주사를 안 맞았어가지고, I didn't get a shot on my butt. 궁디 아직 주사를 안 맞아가지고. 어찌됐건 어찌됐건 간에, 자, 어제 배웠던 표현 한번 복습을 하면서, 오늘의 전대건 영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는 생각보다 좀 많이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와주시고 감사해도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해서, 막 예전처럼 이렇게 실시간 댓글을 못 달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다 읽어보거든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 진짜 감사드려요. 이제 여러분들이 아니면은 I couldn't have done all of this without your help and without your support. That's why I really want to appreciate you guys. Yes, that's all. 제가 좀 <clears throat> 진짜 많이 감사드려요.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어제 아우 목이 너무 아파요. 어제 배웠던 표현 간단하게 복습하면서 오늘의 전대건 문제 한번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장난으로 18살이라 끈 적이 있는데 진짜 18살로 믿어주시는 분들이 <laughs> 계시더라고요. 참. 저 18살 맞아요. 내년에 수능 쳐야 되거든요. 수능 공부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지 정도의 표현이 영어로 일단 어떻게 됐었냐면요. It doesn't hurt to try. You know what? It doesn't hurt to try. Why don't you give it a shot? It doesn't hurt to try. It doesn't hurt to try. 어제 제가 했던 게 뭐냐면 why don't you 뭐뭐 하지 그래? Give it a shot. Give 그것에다 give it 그것에다가 줘라 뭐를 a shot 한 방은 give it a shot. 뭐 give it a try 다 같이 쓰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도해보는 게 어때? It doesn't hurt to try. 한번 시도한다고 다치진 않아. 직역하면은 즉 의역하게 되면은 밑져야 본전이지 이놈아 정도 표현이 된다는 거 어제 표현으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봤습니다. It doesn't hurt to try. You know, it doesn't hurt to try. To study English with Daegun. It doesn't hurt to try.
이런 식으로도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의도한 건 아닌데 제가 초반 부분에 막 이렇게 기침을 많이 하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일단 기침을 하다 정도의 동사가 뭐였냐면 cough 있거든요. cough. C-O-U-G-H인데 발음은 cough, cough 뱉으시고 F 사운드 내주시면 되고, 그래서 F 사운드 내시려면은 윗입술, 아랫입술 이렇게 살짝 긁으면서 스크래치 내면서 cough, cough 이렇게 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자, 오늘 지금 선거 유세한다고 밖에 시끄러워지면서 진작에 좀 잘하지 나쁜 놈들. 자, 그래서 오늘 잡혀가는 거 아니야? 열심히 아유, 강의 찍는 거 방해하고. 어쨌거나, 자, 그래서, 자, 왜 이렇게 기침을, 오늘 제가 우리가 배워볼 문장이 뭐냐면요. 니 왜 그래 기침을 많이 하노? 정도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의도하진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다시, 이제, 그, 뭐야, 그 이제 사투리로, 그냥 원래 원어, 그 뭐야, 서울말 하게 되면은, 너 왜 그렇게 기침을 많이 하니? 정도의 표현이고요. 그냥 제 원래 평소 말하는 것처럼 하려면은, 니 왜 그래 기침 많이 하나 정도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요놈아 했다면 영어로 수배타 뭐야 되냐면 잘 들어보시면요. 니 왜 그렇게 기침을 많이 하노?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Hey, Daegun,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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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laughs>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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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왜 율마가 왜 그렇게 기침을 많이 하는 정도의 뜻인지 한번 우리가 알아봐야겠죠. Let's find out why it is called 왜 이렇게 기침을 많이 하는 in English. 가봅시다. 해보면요, 여러분. 일단 아까 전에 우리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기침을 하다 정도의 동사가 cough, C-O-U-G-H가 있다 그랬는데요. 제가 문장의 처음을 이제 어떻게 시작했냐면요. Why are you 이렇게 시작했어요. 그리고 why are you coughing까지 일단 제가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일단은 현재 진행형이라고 그러죠. 쉽게 말해서 그 be 플러스 ing라고 그러죠. 왜 우리 그 이제 우리가 문법 배울 때 그래서 be 플러스 ing 하게 되면은 be 플러스 동사 ing 하게 되면은 동사 하는 중이다. 뭐 아니면 어쨌거나 쉽게 말해서 동작을 강조하는 뉘앙스의 문장, 즉 이 구문이 현재 진행형인데 그래서 Why do you cough? 만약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너 왜 기침해? 정도의 표현인데 지금 이제 제가 아까 이제 이렇게 액션을 취했지만 <laughs> 이렇게 했잖아요. 제가 지금 기침을 하고 있는 이 상태, 지금 내가 이렇게 기침을 하고 있는 상태를 강조하기 위해서 현재 진행형을 쓰는 거고요. 그래서 Why are you coughing? 이렇게 be 플러스 ing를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Why are you coughing까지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니 왜 그래 기침을 하노 정도까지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Are you coughing 하게 되면 니 기침 하나 정도의 뜻인데 Why are you coughing 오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니 왜 기침을 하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니 왜 그렇게 많이 기침을 하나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만들어 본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래 왜 그래 많이 그래 많이 정도의 부사 so much, I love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정도. 그래서 so 띄우고 much죠. so 띄우시고 much. 그래서 so much 하게 되면은 그래 많이, 그래 많이, 그렇게 많이 정도의 부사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해보면요. Why are you coughing? 니 왜 기침하노? So much. 그래 많이. 합치면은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니 왜 그렇게 기침을 많이 하노 이놈아야. 니 뭐 어디 아프나? 감기 걸리나? 목 감기라? 정도의 표현을 이렇게 된다는 거. 그러면 뭐 대답으로는 뭐 I don't know. I think I have a sore throat now. 뭐 이런 식으로. Whatever. 이런 식으로. 모르겠다 야. 지금 내 목 감기 걸린 것 같다. 목이 가지가지라고 뭐 이러네. And my throat is very itchy. ITCHY라는 표현인데 itchy 발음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 요놈아는 간질간질한 정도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뭐 my 뭐 볼까요? My left hand is itchy. 아, 간지러. 막 이런 식으로. 목이 깨물렸을 때, oh, my hand is so itchy. 이런 식으로도 하면 되거든요. 어쨌건, whatever. That's not the point. 오늘 표현, 자, 이해 가시죠? 왜 기침을 하나? Why are you coughing? 그래, my, so much. 이렇게 한다는 거. 요, 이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 느낌 그대로 덩그리 짜서 야무지게 한번 해봐요, 여러분. 이제, 하이, 뭐, 더 이덕화해. 자, 그래서 한번, 제가 덩어리 짜서 한번 해보고 여러분부터 넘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죠? 한번 들어보세요. 갑니다. 니 왜 기침을 하노? Why are you coughing? 그래 마이 말이래. So much. 병 가봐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놈아. 자, 다시. 왜 기침을 하노? Why are you coughing? 그래 마이. So much. One last time, everyone. 한 번만 더. 니 왜 기침을 하노? Why are you coughing? 그래 마이 말이래. So much. 합치게 되면은 니 왜 그래 기침을 많이 하노? 영어로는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하고 숨차라. Take it easy. Calm down a little bit. Slowly, slowly. Take it easy, man. 자, 아시겠죠? 그래서 왜 그래 기침을 많이 해 정도의 표현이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이렇게 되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턴으로 넘기기 전에 발음 팁 간단히 한 개만 드리고 여러분들 턴 넘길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기침을 하다 정도의 동사가 C-O-U-G-H 스펠링 이렇게 되고요. 발음은 cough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guten Tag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cough, 커를 뱉으세요. 커. 아이고 니 키가 왜 이래 커? 이래 이 느낌에 커 뱉으시고 그 다음에 F 발음 내주시면 돼요. Cough. 니 키가 많이 커프네. Cough. Cough. 니 어떻게 그렇게 키가 많이 커프노? 기침을 했어요. <coughs> Cough. 이렇게 되도 않게 외우시면 여러분들 이해 잘 되시겠죠? 그래서 cough. 요거 발음 잘 잡아가시면 돼요. 그래서 coughing. Why are you coughing? Coughing. 그 다음에 so much, so much 하지 마시고 so much, so much, so much. 요 느낌 그대로. 요 느낌, 요 악센트 그대로 제가 덩어리 던지드릴게 있겠네. 여러분 턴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무지게, 야무지게, 하이 뭐 가볼게요. 니 왜 기침을 하노? 그래 마이 말이래. 아, 폐병 걸리겠노. 니 왜 기침을 하노? 그래 마이 말이시다. 아이고 아픈갑다 야. 니 왜 기침을 하노?
그래 많이 말이래. 자, 잘했습니다. You guys did a great job as always. Let's review. 니 왜 그렇게 기침을 많이 하노? 영어로는 Why are you coughing? 니 키가 왜 그래 coughing 너? 기침을 많이 <laughs> 해서요. Why are you coughing? 그렇게 많이. So much. 합치게 되면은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I don't <coughs> know. I think I have a sore throat now. 모르겠다. 야, 지금 나 지금 약간 목감기 걸린 것 같아. 목이 되게 막 쓰라리다. 따갑다 정도의 표현까지 한번 스킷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Of course, 뭐랄까요. 기침은 안 하는 게 일단 좋겠죠. Of course, we have to, of course, we better not catch a cold and cough a lot on a daily basis. But we can pretend, we can, 뭐, 어떻게 할까요? 바로 앞에 일을 예측도 할 수 없고, 그리고 뭐 이게 일어날 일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죠? Nobody knows what would happen. So we don't even know a thing just around the corner. 그 뭐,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어제 아플 줄 그래 몰랐는데 그래 아픈 거 보면은 항상 이렇게 조심을 하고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이렇게 오늘 문장 니 왜 그렇게 기침을 많이 하는 정도의 표현 한번 배워봤어요. 그래서 so much 대신에 a lot, 어 띄우시고 lot 써서 많이 정도의 부사 a lot 이렇게 쓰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coughing 뒤에 부사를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부사를 써주시면 돼요. Just use adverbs, you kind of like adverbs you wanna use in the after part, in the second part. 뒷부분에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넣으면 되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 문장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Why are you coughing so much? 이 문장 반드시 오늘의 표현으로 반드시 배워가시고 아시겠죠? 그래서 기침을 많이 하는 정도의 표현, 물론 이 표현 안 썼으면 좋겠지만은 주변의 친구들한테라도 아니면은 지금 당장 내 앞에 거울을 놓고 요노마가 내가 아닌 또 다른 자아라 생각하고도 이렇게 말씀을 반드시 10번 이상 하시고 여러분들 오늘 하루를 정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어 말하기는 또 영어 말하기는 말해야만 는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상기시켜드리면서 오늘의 전대건의 문장을 한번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m always telling you, make sure not to catch a cold because it's gonna be pretty bad if you catch a cold, right? So please drink a lot of lukewarm water on a daily basis and try to wear some thick jumper when you go out early in the morning. 아침에 나가실 때 좀 뜨신 잠바 같은 거 입고 나가셔서 일교차 크니까 잠바 같은 거 요새 뭐 오리털 잠바 좀 여러 파한 거 있잖아요. 여러 파한데 이래 따신 거 이래 입고 다녀서 목도 항상 이렇게 보호하시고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t's it for today, and thanks for watching again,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And in the meantime, please review what we learned and take care of yourself. 내일 뵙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